여보세요? 여보세요? 응? 어머나.
뭐야? 1분 통화했어 지금?
아, 네.
까오니한테 바로 카톡 왔어요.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깨방정입니다. 자, 이제 제가 컴퓨터 앞에 이렇게 앉아만 있어도 보신 분들은 아, 지금 어떤 영상을 찍겠구나 라고 아실 것 같습니다. 자, 하지만 못 보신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, 제가 지금부터 여사친들에게 실수로 저절로 전화가 걸린 것처럼 할 겁니다. 그래서 전화를 받으면 저는 아무 소리도 내지 않을 거고 <laughs> 오로지 이런 신음소리만 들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참고로 이 소리는 진짜로 보시다시피 야동이 아니고 제가 운동을 하고 있는 영상인데 음성으로만 들었을 때는 조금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과연 전화를 받았는데 말은 안 들리고 신음소리만 들린다면 반응이 어떨지 함께 보시죠. 야무지게! 자, 그러면 첫 번째로 미녀 여사친 시아에게 전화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아가 또 털털해가지고.
여보세요?
오케이.
여보세요? 여보세요? 오빠! 여보세요? 뭐야? 오빠!
어? 뭐야?
뭐야?
뭐야? 시아, 시아야.
뭐야?
어? 아니, 전화했어?
아니야, 오빠, 아니야, 오빠, 아, 잘하고.
아, 뭐.
아, 아니야, 일단 끊어, 오빠. 아, 이따 연락해, 이따 연락해.
알았어.
어.
<laughs> 시아. 짧지만 임팩트 있다. 오빠, 잘하고, <laughs> 시아야, 미안하다. 사실 뭐 내가 잘할 게 없다. 지금 외롭게 방구석에서 내 운동 영상 틀면서 지금 장난만 치고 있는데 미안하다. 이 영상으로 확인해. 안녕. 자, 이번에는 까오니에게 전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까오니 같은 경우는 사실 저랑 이렇게 친하지는 않아요. 까오니는 유튜브 시작하기 전에 실제로 또 제 팬이었어가지고 이태원에서 사진을 찍은 적도 있습니다. 그리고 그 후에 팬의 입장으로 예전에 제가 했던 컨텐츠 게이트에 참여를 해서 그때 보고 또 지금까지 연락을 하거나 이렇게 따로 보거나 한 적이 없습니다. 한마디로 좀 어색한 <laughs> 사이예요. 자, 까오니한테 전화를 걸어서 소리를 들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색한 사람한테 전화 와가지고 신음소리 나면 반응이 어떨지.
여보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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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
Nope.
응? 어, 오빠. 어머나.
뭐야? 여보세요? 뭐야?
네? 네? 여보세요? 오빠.
뭐지? 너 이게 왜 뭐 내가 건 거야?
네.
이거 왜 걸렸지 이게? 잠깐만. 1분 통화했어 지금?
아, 네.
왜 웃어?
아니. 잘못 거신 거죠?
내가 뭐 핸드폰을 건들진 않았는데 뭐 들렸어? 소리 같은 거?
아니요, 아니요.
아, 안 들렸어?
네, 네.
아, 잘 지내지?
<laughs> 네.
응.
아, 네, 다음에 전화 주세요.
알겠어. 미안해.
아니, 아닙니다.
까온아, 너무 미안하다. 얘 지금 엄청 놀란 것 같은데. 뭐야? 까온이한테 바로 카톡 왔어요. 뭐라고 왔냐면, 오빠 화이팅. <laughs> 와. 가연아, 오빠가 미안하다. 이 영상이 곧 올라오니까 영상으로 확인했으면 좋겠다. 우리 빨리 친해지자. <laughs> 미안해. 가연아, 안녕. 자, 그러면 <laughs> 마지막으로 제 동기 니나 누나에게 전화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시간이면 누나가 술을 먹고 있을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.
오이! 오이! 유요! 오, 여보세요? 어이? <laughs> 누난 취했니? 어이?
뭐야? 잠깐, 뭐야?
수야.
누나,
어이?
뭐야? 전화가 왜 걸렸지? 뭐지?
승희 씨, 운동 중이세요?
어? 아니? 운동 중 아닌데?
오, 그 운동이 아니라 다른 운동. 아닌가요?
들었어? 들렸어?
내가 취했는데,
어.
오이, 이거 뭐지? <laughs> 야!
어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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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, 안 들렸어? 아, 그래?
이거 잘못 걸린 전화야?
뭐가 잘못 눌렸나 봐.
비번 이거 걸어놔야 될 것 같은데, 승빈아.
아, 비번? 그래야겠다. 아무튼 못 들은 거지? 어?
오, 그지? 누나는 취했다! 못 들은 것 같다.
알겠어, 누나.
이렇게 잘하고? <laughs>
아, 아니, 어차피 뭐 들은 것 아니고 뭐 그런 거잖아.
나 오늘 밤 재미나게, 아, 모르겠어. 나 취했다, 이제. 상상의 파티를 벌이고 잘지, 아니면 그냥 잘지 모르겠다. 뭔 개소리야, 그냥.
아니, 아, 그럼 어차피 까먹겠네, 이제?
누나 취했다. 진짜 뻔치, 진짜 너무 취했다.
기억 못하겠지, 내일?
누구랑 있어? 승빈아?
아니, 나, 그냥 누구랑 좀 있어. 어?
비번을 좀 걸어봐. 혹시나 또 네 여친이 또 이렇게 보면은 살짝이
무슨 말인지 알겠어.
누나는 취했다 이제.
알겠어. 누나, 얼른 쉬어.
수미, 알았어. 누나가 진짜 동생처럼 생각해.
어? 어. 고마워. 나도. 사랑해.
어, 으이.
어? 아, 미치겠다. 이거는 뭐 정리를 <laughs> 어떻게 하기가 애매한 게, 누나가 일단 많이 취했어요. 그리고 취한 와중에 소리를 듣고 다른 운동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이미 눈치는 깠는데, 아, 내일 되면 또 까먹을 것 같아요. 누나 일단 미안하고, 이 영상이 올라온 걸 보면 내가 <laughs> 언제 통화를 했지 이럴 것 같은데 미안해 누나. <laughs> 쉬어. 해장 잘해. 안녕.